시니어 비즈니스의 블루오션으로 신탁을 꼽습니다. 상당 부분 신탁하면 부동산 신탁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웰다잉을 준비하는 시니어가 사랑하는 대상에게 남겨줄 유산으로서의 신탁입니다. 쉽게 신탁을 배정식 센터장은 개인의 재단이라고 표현합니다. 자신의 자산을 신뢰할 수 있는 기관과 제도에 맡김으로써 재단처럼 안정적인 운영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1인 여성 가구를 위한 신탁입니다. 치매 유병률이 80대 중반에 약 40%를 넘고 90세가 넘어가면서 대부분에게 치매는 아직 안고 살아가는 그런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재산에 관한 자기 결정권을 잃게 되는 끔찍한 상황은 영화 퍼펙트 케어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영화에서처럼 사기에 의한 박탈과 함께 치매로 인한 박탈이 매우 우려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에 정부도 올 초에 치매머니에 관한 대응을 공식 문서에서 언급하고 있으며 공공신탁이 시범사업으로 선정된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남성보다 더 오래 사는 여성은 1인 가구로 삶을 마무리하기 쉬운 상황입니다. 이들이 혹시라도 돌봄이 필요할 때는 신탁을 통해 안정적인 지원을 받고 사후에는 사랑하는 대상, 그러니까 가족, 반려동물, 공동단체에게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는 금융제도가 신탁입니다. 물론 현재는 신탁법 제도의 미비, 금융기관의 자체 인센티브 부족, 신탁 서비스에 따른 수수료 부담 등 해결해야 할 과제는 여전히 산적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정부에서 민간 신탁의 유연성 지원을 공식적으로 언급하는 상황에서 생각보다 빠른 진척이 예상됩니다. 이는 당장 다사사회가 현실이며 이들이 남기고 있는 이혼 소송보다 더 많은 상속 분쟁이라는 현실에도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최근 웰다잉에 관한 관심도 급격히 높아지고 있고 미리 스스로 삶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준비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습니다. 신체에 관한 자기결정권인 사전연명의료의향서와 함께 재산에 관한 자기결정권인 유언장 작성의 연결고리인 신탁 서비스의 가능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신탁 트렌드 2025을 저술 중에 있습니다.